자, 깨끗하게 잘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망치잡은 사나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망치잡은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그 대명동 현장에 저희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 그 태풍이 태풍이 온다고 해서 현장에 혹시나 뭐 바람에 의해서 날아갈 게 있는지, 그리고 현장 주변에 문제가 되는 게 있는지 어, 이런 부분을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어, 저희가 현장에 나왔습니다. 바닥에 보시면은 어제 저희가 그 콘크리트 타설을 했어요. 아침에. 지금 이렇게 어, 양생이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기포 콘크리트 위에 저희가 그 방통을 쳤기 때문에 강도도 우수하고요, 내구성 또한 우수합니다. 그리고 날씨가 지금 엄청나게 도와주는 바람에 서늘한 기온에서 아주 서서히 양생이 잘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수평을 라인을 다 잡아놓고 먹으로 테두리 있는 부분을 다 찍어놨기 때문에 보시면은 방바닥의 수평도가 엄청나게 잘 나와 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장실 공간은 일부러 방통 있는 부분을 조금 더 높여서 화장실을 이렇게 다운을 좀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방수는 어, 그 전에 작업을 다 해 두었고요. 자, 밑에 층에도 한번 예, 보겠습니다. 역시나 이렇게 예, 깨끗하게 평활도를 유지해서 예, 마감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벽돌은 저희가 임시 고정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시 제거를 하고, 어, 그리고 이제 문투를 넣으면서 이렇게 제거를 하면 툭 떨어져요. 제거를 하고 제가 문투를 넣으면서 다시 마감을 할 거고요. 지금 안쪽에는 이제 그 파티션이 들어가면서 습식으로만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둘 거고, 그리고 여기에 난방을 깔아놔서 여기도 보호 몰타를 얇게 쳐서 어, 난방이 어, 뜨는 현상을 어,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몰타를 칠 때 같이 쳐놨습니다. 화장실에 그 건식 난방으로 해서 배관을 깔아 놓으시고 여기다가 시다지를 바로 놓고 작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절대로 예, 안 됩니다. 이 온수물이 뜨거운 물이 순환이 되면서 수축 팽창으로 인해 가지고 나중 되면 타일이 들뜬 현상으로 인해서 문제가 백 퍼센트 발생이 됩니다. 왜냐면은 보호 몰타를 해서 난방 온수를 정확하게 바닥에다 고정을 시켜야 돼요. 그러면서 나중에 들뜸 현상을 막아야 되고, 시다지 위에 타일을 마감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꼭 보호 몰타를 해서 마감을 잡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도 세탁실 다용도실 공간에도 이렇게 요만큼만 끊어놨어요. 예. 이 부분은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갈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에도, 어, 여기 지금 물이, 어, 창문이, 어, 달아놓지 않아서 물이 지금 많이 침투가 되었는데, 지금 현재로는 물이 들어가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어차피 습식으로 건조를 해주면 더 좋고 하기 때문에 뭐 상관이 없어요. 물을 뿌려줘도 좋습니다. 급격히 날씨가 온도가 높게 올라가는 날에는 물을 많이 예, 뿌려주고 비닐을 깔아두시면은 크랙 방지를, 어, 조금 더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강도도 조금 더 증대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이 계단을 시공을 할 때 일, 이 층 골조 자체를 지금 시공이 잘못되어 있어 가지고, 어, 높이가 엄청나게 높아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반대로 이 높이, 그 다음에 일 층 바닥 높이에서 다시 나누어서 계단으로 저희가 작업을 할 거예요. 목재로 저희가 그 계단을 만들 거기 때문에 위에서 높이 나누기 계단 수를 계산해 가지고, 어, 올라다니는데 지장 없도록, 어, 정리할 예정입니다. 공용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식당으로도 쓰고 이제 이렇게 가족이 같이 밑에 일 층에서 모여서 식사를 하는 공간으로 만들어 뒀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화장실이 안쪽에도 자그마하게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엑셀이 이렇게 난방이 이렇게 보이죠, 돌아가는 게. 어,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몰탈로 해가지고 고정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어, 외부로 나가는, 예, 추, 출입구 방화문을 설치를 해서 타일을 작업을 해서 이렇게 물매로 잡아 놓을 거예요. 그리고 이쪽 비트에는 점검구를 설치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요 나머지 부분들은 저희가 인테리어를 할 때 저희가 칸막이를 칠 때 어떤 식으로, 어, 공간이 만들어지는지를 하나하나 저희가 정리를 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초 바닥이 왜 중요하냐면은, 자, 기존에 그 기초 콘크리트 타설을 할 때 수평이 제대로 그 많이 맞지가 않았어요. 저쪽 기초 높이하고 이쪽 기초 높이하고 한 오 센티미터, 어, 많게는 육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어, 기포 콘크리트를 치면서 그리고 방통을 치면서 수평도를 정확하게 원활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꼼꼼하신 분들은, 어, 수평을 할 때 물방까지 봐가면서, 어, 형틀의 수평도를, 어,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콘크리트가 타설이 되었을 때 건물이 수직 수평으로 잘 지어지면은 후속적으로 작업할 때 뭐든지 마감이 깨끗하게 떨어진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콘크리트 그 방통 타설 후에 저희가, 어, 영상을 한번 찍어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얼마 전에 손미장편과 이렇게, 어, 아파트에서 들어가는 기포 콘크리트 위에 이렇게 방통을 타설했었을 때는 이런 모습이 나온다. 금전적으로는, 어, 조금 많이 들어가요. 어, 공기에서도 조금 더 delay가 되겠지만은, 어, 이러한 마감으로 인해서 내구성을, 어, 증대시키는 게, 어, 장점이라고 제가 말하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어, 다음 편에, 어, 저희가 외부의 징크 마감과 어, 그리고 후레싱 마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예, 빠른 어, 답장으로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